안녕하세요. 박여사입니다. 여러분 아직 포기하신 거 아니죠? 솔직히 말해서 지금 정도 변동성이면 포기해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는 시기입니다. 차트 열어보면 심장이 덜컥 내려앉고 실망감에 앱을 닫자니 불안하고 궁금함에 열자니 또 스트레스 받고 그냥 한 번에 훅 더 떨어지고 차라리 거기서 빨리 다시 올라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하루에도 몇 번씩 들죠. 그런데 또 그런 말을 하면 다음날 살짝 반등해서 희망 한 숟갈, 공포 열 숟갈을 섞어줍니다. 정말 일희일비라는 말이 딱 맞는 하루하루예요. 요즘 뉴스는 보면 참 희한합니다. 세계 이 위 자산운용사 뱅가드가 비트, 이더, 솔라나, XRP 현물 이티에프를 취급한다고 했어요. 예전 같으면 시장이 들썩이고 난리가 났어도 이상하지 않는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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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s죠. 그런데 실제 시장 반응은 어떤가요? 조금 오르는 척하다 다시 하락. 여전히 공포가 시장을 덮고 있는 느낌입니다. 아니, 이 정도 뉴스에도 안 가면 도대체 어떤 뉴스가 나와야 가는 거야? 이런 허탈함 다 느끼고 계실 거예요. 우리 주변 얘기 좀 해볼까요? 제 친구 세 명을 제외하고 제가 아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도 코인을 도박, 사기 혹은 건드리면 안 되는 뭔가로 봅니다. 그거 아직도 해? 거기다 돈 넣을 바엔 저축을 하지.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는 코인 시장의 미래에 대한 확신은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인들에게는 선뜻 투자라고 말 못하겠더라고요. 왜냐면 멘탈 테스트의 강도가 그 어떤 곳보다 힘든 곳임을 알아버렸기 때문이에요. 주식, 부동산, 투자의 멘탈로는 견딜 수 없는 곳이 바로 이곳이잖아요. 제가 십 년 넘게 다니고 퇴직했던 회사의 대표님이 계세요. 제가 코인에 본격적으로 들어온 게 이천이십삼 년인데 그때 대표님께 XRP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꺼낸 적이 있습니다. 그때 가격이 엑스알피는 약 육백 원대, 비트코인은 약 삼천오백만 원대였어요. 제가 대표님께 계좌 만드는 법, 입금 출금하는 법 하나하나 알려드렸습니다.
그때 대표님 개인 통장에 칠천만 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신중하게 말씀드렸어요. 딱 천만 원만 넣어보시라고요. 당장 오늘은 백만 원 넣으시고 내일부터 매일 백만 원씩 나눠서 넣으시면 분명 일 년, 이 년 후에 엑스알피가 효도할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계좌를 만들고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엑스알피가 사천구백 원 근처를 찍었을 때 문득 대표님이 떠올랐습니다. 와, 대표님 계좌 지금 난리 났겠다. 설레는 마음으로 안부 전화를 드렸죠. 대표님은 제가 왜 기분이 좋은지 전혀 모르고 계셨어요. 대표님, 업비트 한번 들어가 보세요. 라고 했더니 로그인 방법을 까먹으셨다고 하더라고요. 한참 뒤에 다시 전화가 왔습니다. 와, 이거 진짜 이렇게 올랐네? 대표님 목소리에 놀람이 가득했죠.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대표님, 그래서 얼마 투자하신 거예요? 그런데 대표님 왈. 아, 처음에 넣었던 그 백만 원만. 그 뒤로는 바빠서 그냥 잊고 있었어. 헐. 왜 매일 백만 원씩 더 넣지 않으셨냐고 그때 진심을 담아 잔소리 폭탄을 날렸던 기억이 납니다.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우리가 공포 속에서 던진 코인들 혹은 귀찮음, 무관심 때문에 못 채워 넣은 씨앗들이 시간이 지나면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 직접 본 순간이었기 때문이에요. 이천이십삼 년 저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 빠졌던 장기 주식 계좌를 정리해서 그 시드를 코인으로 옮겼습니다. 그때 주식 투자 잘하던 친언니에게 엑스알피를 추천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죠. 언니는 저에게 코인에만 그리고 한 종목에만 몰빵하지는 말라고 늘 이야기했습니다. 분산 투자를 해야 맘고생이 덜하고 돈이 급하게 필요할 때 스트레스가 없다고요. 투자 초기에는 몰랐는데 삼 년의 코인장을 겪으며 현금의 중요성은 변동성이 생길 때마다 격하게 느낍니다. 정말 맞는 말이죠. 언니는 지금도 주식 투자를 꽤 잘하는 편이에요. 단타라기보다는 본인이 생각하는 금액에 도달했다 싶으면 분할로 매도하더라고요. 떡상을 외치기보다 많이 올랐다 싶으면 뒤도 안 돌아보고 분할로 걸어놓습니다. 저는 저희 언니의 강철 멘탈을 리스펙합니다. 재미있는 건 지금은 언니가 저를 보며 부러워합니다.
지금도 계좌는 요동칩니다. 시세창은 여전히 빨갰다가 파랬다가 난리가 나죠. 그런데 저는 예전과 달라진 점이 하나 있어요. 가격이 떨어지는 것 자체가 저를 더 이상 공포로 몰고 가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 확신하게 된 게 있거든요. 이건 결국 유동성이 다시 들어오는 게임이다. 우리는 시간이라는 든든한 우리 편이 있습니다. 당장 내일, 다음 달이 아니라 일 년 뒤, 오 년 뒤, 십 년 뒤라는 범위에서 본다면 지금의 급락과 변동은 굉장히 하찮은 수준이에요. 일 년 뒤에 보면 지금 이 시점이 큰 손들이 싸게 주워 담는 가격이 아닐까요? 최근 개미털기가 이루어지는 동안 거꾸로 뱅가드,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곳들이 대놓고 코인 시장으로 발을 더 깊게 들여놓고 있는 걸 우리는 직관하고 있습니다. 자금의 흐름, 정책의 흐름을 길게 이어서 보면 중장기적으로 오히려 코인판으로 돈이 쏟아져 들어올 가능성이 더 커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이 질문을 던지고 싶어요. 코인이 사기라고 생각하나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자산이 언젠가 영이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코인 시장이 흔들리는 건 코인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외부 변수로 인한 일시적인 흔들림이라고 생각하세요? 만약 후자라면 지금 이 폭락과 공포는 영원한 종말이 아니라 거대한 사이클의 한 조각일 가능성이 큽니다. 저는 후자를 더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말을 여러분과 나누고 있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 해야 될 건 내 코인 지키기, 내 코인 뺏기지 않기, 그리고 이상한 메일이나 문자의 유알엘을 절대 클릭하지 말기, 또 코인 선물하지 말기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아직 완전히 포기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힘든 거 당연합니다. 잠 안 오는 것도, 계좌 볼 때마다 심장이 묵직해지는 것도 너무나 자연스러운 감정이죠. 공포 속에서 계좌를 닫고 떠나는 사람도 있고, 공포 속에서 원칙을 다듬고 다음 사이클을 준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두 번째 사람이 되고 싶은 거잖아요. 지금 당장의 가격에 인생을 맡기지 말고 길게 그리고 현명하게 살아남는 쪽을 선택해 봅시다. 끝까지 함께 가요. 지금까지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